X가 영 이상 이 이하에서 이 이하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가, 나라고 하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두 가지로 문제를 풀 거야. 우선은 첫 번째는 얘부터 해석을 해보면 지금처럼 이러한 합성 함수로 되어 있는 방정식은 가라고 하는 조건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. Y는 f 에프엑스와 y는 이분의 일의 실근의 개수, 방정식의 개수는 실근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구나. 그러다 보니까 f 에프엑스라고 하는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. 자, 우선은 일, 이, 일, 이. 자, 영에서 일까지면 정의역 영에서 일까지면 그때 치역은 일에서 이까지고요. 이 일에서 이까지를 전체를 다 집어넣는 거이기 때문에 요만큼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영하고 일 사이에서 그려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렇다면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요 만나는 점 얼마가 될 거야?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는 지금 안에 있는 함수의 그래프니까 일에서 이까지. 자, 일에서 이까지가 될 거고요. 함수값 치역은 이에서 영까지가 돼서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야 돼. 즉 원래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역전돼야 돼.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 함수는 어차피 일 대칭이기 때문에 바뀌든 안 바뀌든 똑같겠지, 그치? 그래서 요 안에도 똑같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. 괜찮을까요? 여기는 이분의 삼. 자, 그럼 이분의 일이라는 함수, 상수함수는 y는 이분의 일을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고, 자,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의 개수는 총 몇 개? 네 개. 그래서 a는 사다라고 첫 번째 방식으로 풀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괜찮나요? 자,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, 어, 당연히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는 당연히 빨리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, 이러한 방식도 있겠죠. 선생님이 에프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에서 첫 번째 뭘 할 거냐면 안에 있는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하면 저식이 에프티는 이분의 일 이렇게 바뀔 겁니다.
괜찮나? 그러면 아까 한 것처럼 여기서 t라는 값은 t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상수함수의 교점이 무슨 좌표? 어, 교점의 x좌표다 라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문제를 풀면 합성함수를 구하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일, 일이 여기 있으니까 이분의 일은 요쯤 되겠죠? 그쵸? y는 이분의 일. 자, 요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긴 하지, 그치? 이걸 식을 구해서 할 수 있는데 그냥 알파라고 할게요. 얘는 베타라고 할게요. 괜찮을까? 그럼 그때 t는 알파거나 또는 t는 베타가 될 거고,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이고 베타는 일과 이 사이에 있는 값이다 라고 생각해줘도 되는 거야. 다시 한번 여기다 집어넣으면 두 번째, 우리가 원하는 해는 x를 얘기하는 거거든, 그치? 세 번째, t 대신 알파. 그래서 에프엑스는 알파 또는 에프엑스는 뭐가 돼? 베타가 될 거고, 여기서 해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알파라는 상수함수가 만나는 거고, 얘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베타라는 상수함수가 만날 때 생기는 거겠지, 그치? 자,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값. 그러면 여기가 일쯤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주면 될 거고요. 이게 y는 알파, 베타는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지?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다 라고 해준다라는 거야, 실질적으로. 이해갑니까? 자, 두 번째, y는 f 도트 지엑스와 나는 y는 일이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냐. 그래서 얘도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어떻게? 합성함수의 그래프와 치환형. 괜찮을까? 자, 우선은 요 안에 있는 gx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일, 이, 일, 이. gx란 함수는 영에서 일까지, 영에서 일까지. 자, 이때 일에서 영으로 감소하고 있는 거고요. 일에서 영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, 그치? 이 안에 있는 함수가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얘가 그려지되 어떻게 그려져야 돼? 역전돼서 그려져야 됩니다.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두 번째, 일에서 이까지면 치역은 영에서 이까지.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를 다 집어넣으니까 여기에 그래프의 형태가 여기에 똑같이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괜찮을까요? 자, 그렇다면 이제 y는 일이라는 함수의 그래프, 상수함수의 그래프를 갖다 놓을 거고요. 이 함수와 y는 일이라는 상수함수가 만나는 점은 이렇게 세 개. 그래서 b는 세 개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괜찮을까요? 자, 어떻게도 문제 풀 수 있다? 치환으로도 풀 수 있다. 자, F, G, 에프 도트 지엑스가 일이다 보니까 첫 번째 G 안에 있는 지엑스를 뭐라고 치환하자? t라고 치환합시다. 그렇다면 요 식이 두 번째 에프티는 뭐가 될 거야? 일이 될 거고요. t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일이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의 무슨 좌표? x좌표 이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y는 일. 뭐 좌표도 구할 수 있는데 좌표 구하는 건 좀 나중에 해보고, 이게 y는 일이 될겠지. 자, 알파, 베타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t는 알파거나 또는 t는 베타 아까처럼 할 거야. 괜찮을까요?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수, 베타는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수. 자, 다시 집어넣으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삼 번은 지엑스가 뭐이든가 알파, 지엑스가 뭐? 베타. 그러면 y는 지엑스와 y는 알파라고 하는 상수함수, 알파 영하고 일 사이 이렇게 갖다 넣으면 이게 y는 알파가 될 거고, 지엑스와 알파라는 상수함수가 만나는 점 두 개. y는 지엑스와 베타, 베타는 일과 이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겠지, 그치? 그럼 점 하나에서 만나는 거잖아. 그래서 점 몇 개? 세 개. 이해 갑니까?